강호의 첫 번째 생일을 맞아 우리만의 여행을 떠나왔습니다. 오늘은 가평에 있는 샤크 아일랜드 펜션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낼 예정이에요. 그럼 펜션부터 보여드릴까요? 저희가 예약한 숙소는 블랙샤크라는 독채방입니다. 테라스 앞에 바로 가평 빠지가 펼쳐져 있어요. 펜션 마당에서 불멍도 즐기고 숯불 바비큐도 할 수 있어요. 이곳은 탁 트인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테라스로 바로 연결되니 언제든 멋진 river view를 감상할 수 있어요. 빠지와 숙소가 붙어있으니 물놀이하고 쉬기에 딱 좋은 곳이에요. 현관문이 따로 있지만 테라스로 들락날락하는 게 제일 편해서 슬리퍼 꼭 챙겨오시길 바래요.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까요? 아늑한 스파가 있는 메인 침실이 있어요. 아직 야외 물놀이가 어려운 아기들에게는 실내 스파가 더 좋을 것 같아요. 밤엔 야경까지 보며 스파를 즐길 수 있어 더 매력적입니다. 숙소 내 화장실은 스파룸을 포함해 두 곳입니다. 포근한 분위기의 작은 서브룸도 있어요. 이제 밖에 나가볼까요? 아일랜드 펜션 맞은편으로 넘어가면 샤크빌리지가 있어요. 다양한 스타일의 객실들이 있고 입구에는 꽤 깊어 보이는 야외 수영장이 있어요. 아이들이 튜브 타고 놀기에도 딱 좋은 깊이와 넓이를 갖추고 있어요. 썬베드와 야외 테이블, 그늘막까지 곳곳에 잘 배치되어 있어 물놀이 후에 쉬기에 정말 편하겠어요. 숙소 구경하고 짐 정리하다 보니 어느새 강호의 점심시간을 훌쩍 넘겼더라고요. 강호가 분유를 먹는 동안 저희는 빠르게 짐을 정리했습니다. 역시 여행 오면 식탁 위에 음식들을 펼쳐놔야죠. 언제든 손을 뻗어서 바로바로 먹어야 되니까요. 맘마를 다 먹은 강호가 잠투정이 시작되었어요. 어부바를 하고 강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강바람이 차서 강호는 안에서만 놀기로 했어요. 강호가 잠이 들어서 저희는 이른 저녁을 서둘러 준비했어요. 숯불향 가득한 삼겹살과 목살을 남편이 맛있게 구워줬습니다.
짠.
<laughs>
고생했슈.
오붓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언제 강호가 깰지 몰라 긴장 상태예요.
세상에. 그래?
먹던 쌈을 내려놓고 바로 강호에게 달려갑니다.
불 켜줄게, 엄마 하고. 마마.
배가 고픈지 칭얼거리는 강호를 위해 얼른 저녁을 준비해 주었고요.
이거 잘 맞나 봐? <laughs> 이야.
엄청 맛있게 먹네. 제육볶음이 추가됐고요. 목살.
저희는 제육볶음을 추가해서 실내에서 다시 2차전을 시작했습니다.
괜찮네.
맛있어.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면은 괜찮다.
오! 나이스. 강호야, 엄마 군고구마 줄게. 오, 맴맴, 맛있었어. 엄마 군고구마 줄게, 아들. 오! 강호 이런 거 안 먹어봤지? 군고구마. 아.
오, 엄청 잘하네.
스파에서 충분히 물놀이도 즐기며 가평에서 즐거운 첫날 밤을 마무리했습니다.